요즘 아침 저녁으로 정말 쌀쌀해졌죠? 갑자기 몸이 뻐근하고 감기 기운이 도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이럴 때 꼭 확인해 봐야 할 게 있습니다. 바로 여러분의 체온이에요. 혹시 요즘 감기가 한번 걸리면 이 주 넘게 가시나요? 아니면 아침에 일어날 때 몸이 무겁고 기운이 하나도 없으신가요? 제가 삼십 년 넘게 환자분들을 진료하면서 발견한 놀라운 사실이 하나 있어요. 아프신 분들을 보면 거의 공통점이 있더라고요. 바로 체온이 낮다는 겁니다. 제가 체온이 낮다고 하면 많은 분들이 선생님, 그게 저체온증 아니에요? 그거 응급실 가야 하는 거 아닌가요? 이렇게 걱정하시는데요. 아니에요. 저체온증은 삼십오 도 이하로 떨어져서 위험한 응급 상황이고요. 제가 오늘 말씀드리려는 건 평소 체온이 삼십육 도 초중반대인 분들이에요. 이런 분들은 병이라기보다는 생활 습관 때문에 몸이 점점 차가워진 상태거든요. 손발이 늘 차갑고 배가 냉하고 조금만 먹어도 배탈 나고 감기 걸리면 한 달도 넘게 가고 입안에 염증 자주 생기고 이런 증상 있으신 분들 대부분이 바로 저체온 체질이에요. 요즘은 나이 상관없이 젊은 사람들도 저체온 체질이 정말 많아졌어요. 왜 그럴까요? 현대인의 생활 자체가 몸을 차갑게 만드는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기 때문이에요. 에어컨 바람, 차가운 아이스 아메리카노, 얼음물, 운동 부족, 스트레스, 수면 부족, 이런 것들이 우리 몸을 점점 냉한 체질로 만들고 있거든요. 그런데 이게 왜 문제냐? 여러분 지난 강의 기억하시죠? 우리 몸에는 매일 돌연변이 세포들이 생기는데 우리 면역 세포가 그걸 잡아준다고 했잖아요. 근데 체온이 떨어지면 이 면역 세포들이 제 역할을 못합니다. 어떻게 못하냐? 이게 참 재밌는데요. 여러분도 겨울에 추우면 밖에 나가기 싫잖아요? 면역 세포도 똑같아요. 몸이 따뜻하면 면역 세포가 부지런하게 돌아다니면서 나쁜 세포들을 잡아내거든요. 그런데 몸이 차가우면 면역 세포가 아, 추워. 저거 나중에 잡을까? 하면서 게을러져요. 그러다가 놓쳐버리는 거예요. 원래는 즉시 제거했어야 할 돌연변이 세포를요. 그래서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체온이 곧 면역 속도다라는 겁니다. 연구 결과를 보면 체온이 일 도만 떨어져도 면역력이 최대 삼십 퍼센트까지 감소한다고 해요. 반대로 체온을 일 도만 올려도 면역 세포 활동이 오 배 가까이 증가한다는 연구도 있고요. 고작 일 도예요.
딱 일 도만 올려도 면역 세포들이 눈 번쩍 뜨고 일을 시작합니다. 몸이 따뜻해지면 감기도 빨리 낫고 염증도 줄어들고 소화도 잘 되고 잠도 깊게 자게 돼요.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왜 체온 일 도 차이가 이렇게 큰 변화를 만드는지 확실하게 이해되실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이 집에서 심지어 누워서도 할 수 있는 체온 올리는 방법들도 구체적으로 알려드릴게요. 혹시 지금 여러분도 손발이 차가우신가요? 아침에 일어날 때 몸이 뻣뻣하신가요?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영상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 이 정보가 더 많은 분들께 전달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자, 그럼 이제 체온이 왜 이렇게 중요한지 조금 더 깊이 들어가 볼게요. 아까 체온 일 도가 올라가면 면역세포가 깨어난다고 했죠? 그럼 구체적으로 우리 몸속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여기부터는 여러분이 앞으로 건강을 관리하는데 정말 중요한 기준이 될 내용이에요. 우리 몸의 면역세포들은 삼십칠 도 근처에서 가장 활발하게 움직여요. 자동차 엔진 생각해 보세요. 온도가 너무 낮으면 시동도 잘 안 걸리고 출력도 떨어지고 연비도 나빠지죠? 우리 몸도 똑같습니다. 체온이 삼십육 도 아래로 떨어지면 면역세포들의 움직임이 딱 그 상태가 돼요. 일은 해야 하는데 귀찮은 거죠. 그런데 체온이 일 도만 올라가면 어떤 변화가 생길까요? 첫 번째, 백혈구의 이동 속도가 빨라집니다. 백혈구는 바이러스나 세균, 염증을 잡아먹는 우리 몸의 군인인데요. 체온이 일 도만 올라가도 이 군인들의 이동 속도가 확 빨라져요. 그래서 감기 걸렸을 때 회복이 빠르고 염증도 덜 오래 가는 거예요. 두 번째, 엔케이세포의 활동이 강해집니다. 엔케이세포는 암세포나 비정상 세포를 직접 찾아가서 공격하는 특수부대예요. 근데 이 친구들이 추우면 정말 게을러져요. 체온이 올라가면 오, 힘이 솟네? 일 좀 해볼까? 하면서 활동이 활발해지는 거죠. 세 번째, 혈액순환 자체가 달라집니다. 체온이 오르면 혈관이 확 열리면서 혈액이 훨씬 잘 돌기 시작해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몸 구석구석까지 산소가 충분히 공급되고 필요한 영양소도 잘 전달되고 쌓여있던 노폐물도 빠르게 빠져나갑니다. 특히 손발이 차가우신 분들, 수족냉증 있으신 분들, 도대체 왜 이렇게 손발이 얼음장 같지? 하셨죠? 원인이 바로 이거예요. 네 번째, 소화력과 대사력이 좋아집니다. 이건 좀 의외죠? 위장도 근육이에요.
근육이 잘 움직이려면 혈액 공급이 잘 돼야 하거든요. 아까 혈액순환이 좋아진다고 했죠? 소화기관까지 혈류가 잘 도니까 소화기관도 활발하게 움직이는 거예요. 추울 때 손이 얼어 있으면 글씨도 제대로 못 쓰고 손가락이 굳어서 힘도 안 들어가잖아요. 근데 따뜻한 곳에 있으면 손가락이 잘 움직이고 감각도 살아나죠. 위장도 똑같아요. 따뜻해지면 움직이는 힘이 살아나는 거예요. 먹기만 하면 체하시는 분들, 아침마다 속이 더부룩하신 분들, 소화가 안 되시는 분들, 사실 소화력이 떨어지는 이유도 복잡한 게 아닙니다. 몸이 차가워지면 대사 속도 자체가 느려지고 대사가 느려지면 위장으로 가야 할 혈액 공급이 부족해져요. 그럼 당연히 위 운동이 느려지겠죠. 그러다 보니 음식이 들어와도 잘 분해되지 않고 소화가 더디고 속이 더부룩해지는 겁니다. 여기까지 들으셨으면 이제 확실히 이해되시죠? 그럼 반대로 몸이 차가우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여기서 정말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요. 몸이 차가우면 우리 세포들이 움직임이 뚝 떨어지고 전략 모드가 됩니다. 최소한의 에너지만 쓰면서 버티는 거죠. 문제는 정반대에 있어요. 바이러스나 세균 같은 외부 침입자들은 차가운 환경에서 오히려 더 활발해진다는 점이에요. 내 세포는 졸고 있는데 바이러스는 기운 팍팍 나서 활동을 시작하는 거예요. 이게 겨울철에 감기랑 염증이 더 쉽게 생기는 가장 큰 이유입니다. 그럼 왜 특히 나이가 들수록 체온이 더 잘 떨어질까요? 이유는 크게 세 가지예요. 첫 번째, 근육량이 줄어듭니다. 근육은 우리 몸에서 열을 가장 많이 만드는 조직이거든요. 나이가 들면 근육이 자연스럽게 줄어들면서 열 생산량도 같이 떨어지는 거예요. 두 번째, 혈액순환이 나빠집니다. 혈관이 점점 탄력을 잃고 좁아지면서 말초까지 피가 잘 안 돌게 되죠. 세 번째, 기초 대사량이 떨어집니다. 몸이 에너지를 쓰는 속도 자체가 느려지는 거예요. 그래서 같은 실내 온도에서도 어르신들이 훨씬 더 춥게 느끼시는 겁니다. 문제는 내 몸이 이미 저체온 상태인지 본인도 모를 때가 많다는 거예요. 한번 체크해 볼까요? 제가 저체온 신호 일곱 가지를 말씀드릴 테니 몇 개나 해당되는지 세어보세요. 하나, 손발이 항상 차갑다. 둘, 아침에 일어날 때 몸이 뻣뻣하다. 셋, 소화가 잘 안되고 자주 체한다. 넷, 감기에 자주 걸린다. 다섯, 항상 피곤하다. 여섯, 잠을 잘 못 들거나 자주 깬다. 일곱, 상처나 멍이 잘 낫지 않는다. 여기서 세 개 이상 해당되시면 저체온 체질이에요. 자, 그럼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어떻게 하면 체온을 자연스럽게 올릴 수 있을까요? 먼저 몸을 따뜻하게 만들려면 가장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곳이 있어요.
바로 목 뒤입니다. 많은 분들이 몸이 차면 발부터 따뜻하게 해야 한다고 생각하시는데 사실 체온 조절의 핵심은 목 뒤에 있거든요. 목 뒤에는 중요한 혈관과 신경이 모여 있습니다. 여기가 차가워지면 전신 혈액순환이 순간적으로 떨어져요. 그래서 목 뒤를 따뜻하게 해주면 전신 체온이 빠르게 올라가는 거예요. 방법은 간단해요. 전자레인지에 물수건을 데워서 목 뒤에 얹어두셔도 되고 요즘 핫팩 많이 쓰시죠? 그걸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 목 뒤와 어깨 사이에 대주면 굳어있던 승모근이 풀어지면서 혈관이 열리고 얼어있던 몸 전체가 금방 풀리는 걸 느끼실 거예요. 왜 이런 변화가 생기냐면요. 목 뒤에 있는 교감신경과 부교감신경이 체온과 혈관, 운동을 직접 조절하기 때문이에요. 여기가 따뜻해지면 우리 몸이 아, 이제 안전하구나. 긴장 풀어도 되겠다 이렇게 반응하는 거죠. 그러면 혈관이 부드럽게 열리고 혈액이 온몸으로 잘 돌기 시작해요. 겨울이 되면 몸이 굳어 있고 손발이 더 차가운 이유가 바로 이 부위가 차갑기 때문이에요. 따라서 하루에 한 번, 특히 잠자기 전에 목 뒤를 따뜻하게 해주면 체온이 자연스럽게 올라가고 수면의 질도 훨씬 좋아집니다. 두 번째로 중요한 게 하체 순환입니다. 체온이 낮은 분들의 가장 큰 특징이 뭐냐면 하체가 차갑다는 거예요. 혈액순환이 안 되면 아무리 윗몸을 따뜻하게 해도 발과 다리가 얼음장 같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은 반드시 관리해야 합니다. 하체 운동해야 한다니까 벌써 부담스러우시죠? 제가 말씀드리는 방법은 아주 간단해요. 발목만 움직여주면 됩니다. 바닥에 앉아서든 의자에 앉아서든 누워서든 상관없어요. 한쪽 발을 들어서 천천히 까딱까딱 움직여 보세요. 발목을 앞으로 접고 뒤로 젖히고 좌우로 돌리는 동작을 일 분만 해보세요. 종아리 근육이 움직이면서 피가 위로 올라옵니다. 이 근육을 제이의 심장이라고 부르잖아요. 발목과 종아리가 움직이면 정체돼 있던 혈액이 한꺼번에 순환하기 시작하면서 체온이 올라가요. 특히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이 발목 운동을 일 분만 해주면 춥고 굳어있던 몸이 훨씬 빨리 풀립니다. 그리고 발끝까지 차가우신 분들은 종아리를 쓸어 올리는 동작을 같이 해주세요. 손으로 종아리를 발목에서 무릎 방향으로 쓸어 올리면서 따뜻하게 만들어주면 혈류가 훨씬 빨리 살아나요. 이 동작은 밤에 잠자기 전에 해도 좋아요. 손발이 차가우면 아무리 피곤해도 잠이 잘 안 오잖아요. 하체 순환만 좋아져도 수면의 질이 좋아지면서 다음날 몸 상태가 확 달라집니다. 세 번째로 좋은 방법이 집에서 하는 따뜻한 물 족욕입니다.
여기서 족욕은 절대로 미지근하면 안 돼요. 몸의 교감신경이 긴장하고 있을 때는 발만 따뜻하게 해줘도 전신순환이 달라지거든요. 물 온도는 생각보다 조금 뜨끈해야 합니다. 손을 살짝 넣었을 때 아, 따뜻하다 이 정도가 아니라 오, 뜨끈하다 이 정도는 돼야 혈관이 확 열려요. 발목 위까지 따뜻한 물을 충분히 담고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만 해보세요. 하체 순환이 살아나는 건 물론이고 심장에서 먼 곳부터 따뜻해지기 때문에 몸 전체가 같이 데워지는 효과가 있습니다. 특히 수족 냉증 있으신 분들, 손발 저림이 있으신 분들, 수면이 얕으신 분들에게 정말 효과가 좋아요. 밤마다 족욕만 해도 아침 컨디션이 확 달라집니다. 마지막 네 번째는 하루에 한 번이라도 몸을 펴는 동작을 해주는 거예요. 운동이라고 할 것도 없어요. 벽에 손을 짚고 온몸을 길게 펴는 동작만 해도 혈액이 흐르는 통로가 열립니다. 특히 등을 펴주고 어깨를 뒤로 젖히는 동작은 가슴 앞쪽 혈관을 열어줘서 순환이 아주 좋아져요. 몸이 차가워지는 분들의 또 다른 특징이 뭐냐면 자세가 구부정하다는 거예요. 가슴이 눌리면서 혈액이 잘 안 도는 거죠. 하루에 한 번 온몸을 길게 스트레칭해 주는 것만으로도 체온 유지에 큰 도움이 됩니다. 이 네 가지 방법은 어떤 분이라도 지금 집에서 바로 할 수 있는 체온 올리는 방법들입니다. 요즘 같은 환절기, 가을, 겨울이 되면 감기 걸리는 이유가 다 체온 때문이에요. 여름에는 감기 거의 안 걸리잖아요? 몸속 면역 세포는 똑같은데 왜 추울 때만 감기가 더 잘 걸릴까요? 몸이 차가워지면 면역 세포들도 움직이기 싫어하니까 바이러스들을 제대로 못 잡는 거예요. 오늘 제 영상 보신 분들은 꼭 하나라도 실천해 보세요. 마지막으로 팁을 하나 더 드리자면 따뜻한 물을 자주 마시세요. 아침에 일어나면 우리 몸은 탈수 상태예요. 혈액도 끈적해져 있고 순환도 잘 안 되죠. 이때 따뜻한 물 한 컵만 마셔도 위장에 따뜻한 자극이 들어가면서 교감신경이 안정되고 장운동이 시작됩니다. 그리고 식사 전에 따뜻한 물을 한 모금씩 천천히 마시는 것도 좋아요. 그러면 전신 혈액순환도 좋아지고 체온도 자연스럽게 올라갑니다. 피로가 덜 쌓이고 수면이 깊어지고 소화가 좋아지고 감기 회복도 빨라지고 무엇보다 면역세포가 다시 활발하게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오늘 알려드린 방법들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여러분 생활 속에 하나씩 넣어보세요. 자, 지금까지 몸을 따뜻하게 만드는 좋은 방법들을 쭉 이야기했어요. 근데 이걸 아무리 잘해도 반대로 체온을 확 떨어뜨리는 습관을 매일 하고 있으면 효과가 반으로 줄어들겠죠. 몸을 차게 만드는 최악의 습관 몇 가지만 짚어볼게요. 첫 번째, 얼죽아 마이너스 얼어 죽어도 아이스.
이건 진짜 어디 가서도 강조하는데 생각보다 찬 음료를 너무 많이 드세요. 제가 환자분들한테 가장 먼저 바꾸라고 하는 게 물 온도입니다. 가능한 따뜻한 물, 미지근한 물, 차가운 음료는 최소한으로. 이 정도만 해도 체온 유지가 훨씬 쉬워져요. 두 번째, 항상 앉아있는 생활입니다. 요즘은 일도 앉아서 하고 집에서도 소파에 앉아있고 차 타면 또 앉아있죠. 이러면 하체 순환이 완전히 떨어집니다. 특히 체온이 낮은 분들은 하체부터 얼기 시작해요. 그리고 하체가 차가우면 심장이 피를 끌어올리기 위해 더 힘들게 일해야 하죠. 그럼 피로가 쌓이고 수면도 얕아지고 악순환이에요. 일어서는 습관, 걷는 습관, 발목을 까딱까딱 움직이는 작은 습관이 체온 유지에 큰 도움이 됩니다. 가만히 있는 게 가장 빨리 체온을 빼앗는 행동이에요. 세 번째, 의외로 과도한 단식입니다. 많은 분들이 단식이 좋다고 아침을 거르고 점심도 대충 넘기고 저녁에 몰아서 드세요. 문제는 몸이 배고프면 체온을 떨어뜨린다는 거예요. 몸 입장에서는 에너지가 부족하니까 난방을 꺼버리는 거죠. 추워지면 몸은 더 아끼려고 대사 속도를 줄입니다. 이게 바로 저체온 체질을 만드는 가장 무서운 습관이에요. 단식하실 때는 따뜻한 물만큼은 충분히 드세요. 네 번째, 샤워를 너무 짧게 하는 습관입니다. 우리나라 사람들 샤워 너무 빨리 끝내요. 특히 겨울에는 뜨거운 물을 등에 쫙 오 분만 받아도 전신 혈액순환이 달라져요. 샤워할 때 등과 허리에 따뜻한 물을 충분히 대주는 것만으로도 체온이 올라가고 수면의 질도 좋아집니다. 이 정도로 수도세 많이 안 나오니까 요즘처럼 기온이 떨어지는 시기에는 샤워 시간을 조금만 늘려서 따뜻하게 샤워해 보세요. 마지막 다섯 번째, 추위를 못 느끼는 착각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오랫동안 몸이 차가웠던 분들은 자기 몸이 차갑다는 걸 잘 몰라요. 나 괜찮아. 안 추운데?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막상 배를 만져보면 차갑고 손발도 차갑고 등도 식어 있어요. 그건 이미 저체온의 신호예요. 몸이 추위를 느끼지 못할 정도면 이미 바닥까지 떨어진 거예요. 제가 말씀드린 습관 하나라도 계속 반복하면 체온이 떨어지고 면역이 무너지고 몸 전체가 굳어버립니다. 그래서 체온을 올리는 것보다 먼저 빼앗기는 걸 막는 게 훨씬 더 중요해요. 선생님, 몸을 따뜻하게 해주는 음식은 뭐가 있나요? 체온이 낮은 분들은 음식으로 불씨를 살려놓지 않으면 아무리 운동하고 따뜻하게 입어도 몸이 금방 식어버려요.
일상에서 바로 실천할 수 있는 체온을 올리는 음식, 진짜 핵심만 골라서 다섯 가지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아까 말씀드렸지만 따뜻한 물 한 컵입니다. 너무 단순한데 실제로는 가장 강력한 방법이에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따뜻한 물 한 컵, 식사 전에도 한 컵, 잠들기 전에 한 컵, 이 정도만 해도 내장 온도가 올라가면서 기초 체온이 유지됩니다. 처음엔 귀찮은데 해보면 몸이 확실히 좋아져요. 두 번째는 단백질을 충분히 먹는 겁니다. 단백질은 몸에서 분해될 때 열을 꽤 많이 발생시키거든요. 탄수화물이나 지방보다 단백질을 먹었을 때 몸이 더 따뜻해지는 이유가 바로 이거예요. 그래서 닭가슴살, 달걀, 두부를 하루에 조금이라도 꼭 넣어서 드세요. 세 번째는 따뜻한 뿌리 채소입니다. 생강, 마늘, 당근, 우엉, 연근. 이런 뿌리 채소들은 몸을 안에서부터 데우는 성질이 있어요. 옛날 한의학에서도 뿌리 채소를 열을 만드는 식재료로 분류했죠. 특히 생강은 혈관을 확장시켜서 손발이 따뜻해지고 속이 편안해집니다. 양파나 마늘은 혈액순환을 도와서 몸에 따뜻한 피가 금방 돌게 만들어요. 따뜻한 물에 생강 한 조각만 넣어도 속이 확 펴지는 걸 바로 느끼실 거예요. 당근이나 우엉은 장 기능을 도와주기 때문에 내장 온도를 유지하는 데 정말 큰 역할을 합니다. 네 번째는 좋은 기름을 제대로 선택하는 겁니다. 이게 조금 생소할 텐데 좋은 지방은 체온을 유지하는 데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해요. 사람 몸은 좋은 지방을 이용해서 열을 천천히 만들어 내고 오래 유지합니다. 특히 올리브유, 아보카도유, 들기름 같은 불포화 지방산은 혈관을 넓혀주고 순환을 개선합니다. 다섯 번째는 따뜻한 국물식입니다. 국물은 무조건 뜨거워야 해요. 미지근하면 효과 없어요. 김이 모락모락 올라오는 국물은 내장까지 열을 보내는 가장 빠른 방법이에요. 특히 된장국, 미역국, 생강 넣은 닭국물, 야채 듬뿍 넣은 탕이나 찌개. 이런 음식들은 열을 오래 잡아줘서 몸속 깊이 따뜻하게 해줍니다. 괜히 한국 사람들이 국물의 민족이 아니에요. 과학적으로도 국물이 체온을 유지하는데 압도적으로 좋아요. 겨울에 뜨끈한 국물 생각나는 게 그냥 기분 때문이 아닙니다. 몸이 스스로 필요하니까 찾는 거예요. 자, 이제 여러분, 오늘 배운 내 몸을 따뜻하게 지키는 방법 세 가지만 기억하면 됩니다. 첫째, 목 뒤, 어깨, 발부터 따뜻하게 만들기. 둘째, 짧게라도 걷고 늘리고 몸을 깨우기. 셋째, 따뜻한 음식을 천천히 먹기. 국물 한 숟가락, 따뜻한 물 한 컵. 이런 작은 행동이 면역 스위치를 켜는 신호예요. 오늘 제가 드린 내용 어떻게 보면 다 아는 이야기 같고 별거 아닐 수 있어요. 그런데 바로 이런 작은 차이가 습관에서 진짜 큰 차이를 만들어요. 특히 면역은 갑자기 좋아지는 게 아니잖아요.
영양제 하나 먹었다고 확 올라가는 게 아닙니다. 그리고 여러분, 면역세포 이야기 우리 지난 시간에 이미 나눴죠. 면역세포가 약해지면 암세포 같은 돌연변이 세포를 제대로 잡지 못해요. 그래서 면역이 무너지면 감기부터 염증, 만성질환, 심지어 암까지 몸이 약해진 틈을 타고 들어오는 거예요. 오늘 이야기한 체온 일 도 올리기는 바로 이 면역세포가 제대로 움직이게 만드는 조건이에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께 꼭 기억해 달라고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 단 한 문장입니다. 체온을 지키는 것이 면역을 지키는 가장 빠른 길이다. 이제 곧 겨울이죠. 앞으로 더 추워질 텐데 너무 집안에 틀어박혀 가만히 있지 마시고 가벼운 움직임이라도 꼭 해주세요. 영상 끝나고 따뜻한 물 한 컵만 마셔도 오늘 배운 걸 바로 실천하신 겁니다. 이제 다음 단계는 잠을 통해 면역 세포를 다시 살리는 것인데요. 많은 분들이 수면제도 드시고 잠을 못 주무신다고 해서 다음 강의에서는 잠만 고쳐도 다음 날 몸이 달라지는 방법을 아주 쉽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영상을 보신 분들은 다음 편도 꼭 이어서 보셔야 전체 흐름이 완성됩니다. 잠과 면역은 떼려야 뗄 수 없는 관계니까요. 마지막으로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주변에도 공유해 주시면 진짜 많은 분들이 건강을 다시 찾아갈 수 있어요. 궁금하신 점이나 평소에 하고 싶었던 이야기, 실천해 보신 경험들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리고 요즘 잠은 어떠신지, 평소에 어떤 점이 힘드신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 수면 강의에서 여러분 질문을 바탕으로 더 정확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여러분 한 분 한 분의 댓글이 다른 분들에게 큰 도움이 되고 저도 다음 강의 준비할 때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제가 꼭 읽어보고 필요한 부분은 댓글로 도와드릴게요. 지금까지 내분비내과 전문의 박건우였습니다. 감사합니다.